손주를 돌봐주는데 며느리가 하는 말이 충격입니다.
어머니, 제 방식대로 해주세요.
그 말의 순간 가슴이 턱 막혔습니다. 애는 뛰어놀아야 크지? 저는 이렇게 말했고 며느리는 단호하게 말했죠.
요즘은 안전이 더 중요해요.
그날도 우리는 또 부딪혔습니다. 말끝마다 서로 상처만 남기고요. 그런데 그 순간 손주가 종이 한 장을 들고 오더군요.
할머니, 저랑 놀아줘서 고마워요.
거기서 이미 울컥했는데 손주는 계속 읽었습니다.
엄마도 고마워요. 둘이 싸우지 않았으면 좋겠어요.
그 한마디에 제 고집이 무너졌습니다. 저는 먼저 며느리 손을 잡았죠. 미안하다. 너 힘든 거 알면서도 내 방식만 옳다고 했네. 며느리도 울면서 말했습니다.
어머니, 저도 죄송해요. 저도 너무 예민했어요.
그날 깨달았습니다. 우린 사랑을 표현하는 방식만 달랐던 거죠. 이런 순간이 더 많아지길 바란다면 따뜻한 마음으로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.